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깊은 상처를 받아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연인에게, 혹은 직장 동료에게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처를 받을 때마다 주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용서하고 잊어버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야. 그냥 털어버리고 앞으로 나아가. 하지만 깊은 상처를 받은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지를요. 오늘은 그런 여러분을 위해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려 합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꼭 용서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 그럼에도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한 이야기로 시작해 볼까요? 한 젊은 여성이 산속의 절에서 수행하는 스승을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과 분노가 어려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오랜 친구에게 깊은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어려울 때 등을 돌리고 제 비밀을 다른 사람들에게 퍼뜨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용서하고 잊으라고 말하지만 저는 도저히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친구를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무너지고 분노가 차올라 잠조차 이루지 못합니다. 이 고통스러운 감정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승은 젊은 여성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있다가 마당에 있는 조그만 돌멩이를 주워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 돌을 꽉 쥐고 있으세요. 여성은 의아해하면서도 말없이 따랐습니다. 더 세게 쥐세요. 당신의 모든 힘을 다해 아주 단단히 쥐어보세요. 여성의 손이 힘을 주며 돌을 꽉 쥐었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변할 정도로 강하게 쥐었습니다. 잠시 후 스승이 물었습니다. 어떤 느낌인가요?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이제 점점 손이 아파옵니다. 손바닥이 쓰라리고 피로해집니다. 손가락도 뻣뻣해지고 있어요. 스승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금만 더 참아보세요. 그 느낌에 집중해보세요. 여성의 얼굴이 점점 일그러졌습니다. 손의 통증이 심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스승이 말했습니다. 이제 손을 펴고 돌을 내려놓으세요. 여성이 안도의 한숨과 함께 손을 펴자 돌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녀의 손바닥에는 돌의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고 손가락을 펴는 것조차 힘들어 보였습니다. 누가 당신에게 그 돌을 쥐게 했습니까? 스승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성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제 자신이요. 그 돌을 계속 쥐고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손이 더 아파지고 결국에는 손이 굳어버려서 다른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을 겁니다. 아마 영구적인 손상이 올 수도 있었겠죠. 스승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이 친구의 배신에 느끼는 분노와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감정을 계속 쥐고 있는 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당신 자신만 아프게 합니다. 처음에는 그 감정이 당신을 보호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은 당신을 옭아매고 당신의 삶의 다른 부분까지 손상시킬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릴 때부터 용서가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종교적 가르침에서도, 자기계발서에서도, 심지어 심리 상담에서도 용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은 이들에게 용서하라고 너무나 쉽게 말합니다. 그냥 용서하고 잊어버려. 용서는 너 자신을 위한 거야. 용서해야 진정한 치유가 시작돼. 이런 말들이 얼마나 공허하게 들리는지 깊은 상처를 입은 사람들만이 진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용서가 불가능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배신, 학대, 깊은 모욕을 경험한 후에 용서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 아픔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느끼는 분노, 원망, 복수심 같은 감정들은 완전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을 상처 준 사람을 반드시 용서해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세요. 용서는 결코 강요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상처는 너무 깊어서 용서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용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용서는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만들고 자신을 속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용서하지 않으면서도 그 상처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그 고통의 무게를 계속 짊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것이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바로 내려놓음에 있습니다. 용서와 내려놓음은 다릅니다. 용서가 상대방을 향한 것이라면 내려놓음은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 차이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 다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노인이 깊은 산속 절에서 수행하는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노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과 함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스님, 저는 제 아들에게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일구고 모은 재산을 그가 모두 빼앗아갔고 병든 저를 홀로 버렸습니다. 이웃들과 친척들은 모두 제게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누그러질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날이 갈수록 더 무거워지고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는 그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님은 노인의 말을 듣고 난 후 천천히 일어나 찻상으로 가서 따뜻한 차를 두 잔 따랐습니다. 한 잔은 노인 앞에, 다른 한 잔은 자신 앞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노인에게 말했습니다. 이 찻잔을 손에 쥐고 계십시오. 노인은 의아해하면서도 찻잔을 손에 쥐었습니다. 따뜻한 차가 담긴 잔에서 은은한 향기가 올라왔습니다. 잠시 후 스님이 물었습니다. 이 찻잔을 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노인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손에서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씻을 수 있겠지요. 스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분노와 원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서하려고 억지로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그 감정을 더 이상 쥐고 있지 마십시오. 내려놓으세요. 그 무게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인은 잠시 스님의 말을 생각하다가 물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제 아들이 저에게 한 일을 생각하면 여전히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픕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 아픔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다만 그 감정이 당신의 삶 전체를 지배하도록 허락하지 마세요. 찻잔을 완전히 놓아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조금씩 손에 힘을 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그 잔이 당신의 손에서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용서와 내려놓음을 같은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이 둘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향한 것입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이해하고 그의 과오를 받아들이고 때로는 그를 다시 마음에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용서는 네가 나에게 한 행동을 이해하고 그것을 넘어서기로 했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내려놓음은 온전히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준 고통과 분노를 더 이상 붙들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려놓음은 이 감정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않게 하겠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면 우리는 큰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깊이 상처 준 그 사람을 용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가 한 행동을 이해할 필요도, 그를 다시 받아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심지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는 것이 여러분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준 상처가 계속해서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그 고통을 붙들고 있는 것은 마치 독약을 매일 조금씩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중독되어 자신을 해치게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 가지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것은 언제였나요? 어제인가요? 한 달 전인가요? 아니면 몇 년 전인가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그 고통을 마치 방금 일어난 것처럼 선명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가슴이 조여오고 때로는 눈물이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은 어떨까요? 그는 아마도 이미 그 일을 잊고 자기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아파하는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더 고통받고 있는 것일까요? 상처를 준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 상처를 계속 붙들고 있는 여러분입니까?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지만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화살을 쏘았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 화살을 뽑지 않고 계속 가슴에 묻고 살아가는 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타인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지만 그 행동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우리의 행복과 자유를 결정합니다. 내려놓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제가 실제로 만났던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이름은 바꾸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선이라는 사십 대 중반의 여성이 제가 주최한 명상 수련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녀는 처음 왔을 때 얼굴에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고 눈은 생기를 잃은 채 허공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수련회 사흘째 되는 날 개인 상담 시간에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 중 남편의 반복된 외도와 거짓말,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가 그녀의 모든 재산을 가지고 사라져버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혼 후 오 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여전히 그 배신감과 분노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밤마다 남편에게 복수하는 상상을 하며 그가 불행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잠들곤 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완전히 멈춰 있었습니다. 상담 중에 저는 그녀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미선 씨는 지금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있습니까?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복수심입니다. 때로는 그 감정들이 너무 강해서 숨을 쉬기도 힘들 때가 있어요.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그 감정들이 미선 씨를 어디로 이끌고 있습니까? 그녀는 잠시 생각하더니 갑자기 표정이 변하며 깨달음을 얻은 듯 대답했습니다. 어디로도 이끌지 않아요. 저는 그저 제자리에 멈춰 상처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이 옳았다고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과 다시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때로는 관계를 완전히 끊는 것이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지 그 감정이 더 이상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세요. 상처받았다는 것, 분노를 느낀다는 것은 완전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것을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마세요. 둘째, 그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세요. 일기를 쓰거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하거나 때로는 소리내어 울기도 하면서 그 감정을 밖으로 내보내세요. 셋째, 시간을 믿으세요. 흐르는 강물이 자연스럽게 맑아지듯 우리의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정화됩니다. 억지로 서두르지 말고 그 과정을 믿으세요. 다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남자가 깊은 산속에서 수행하는 노스님을 찾아갔습니다. 스님, 저는 동업자에게 사기를 당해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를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복수심이 일어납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노스님은 그에게 빈 항아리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저 계곡으로 가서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오시오. 남자는 의아했지만 그대로 했습니다. 계곡에서 물을 채워 돌아왔을 때 노스님이 물었습니다. 항아리 바닥에 무엇이 보이나요? 남자가 들여다보니 항아리 바닥에 자갈과 모래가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자갈과 모래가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감정이 소용돌이 칠 때는 모든 것이 흐리고 혼탁해 보이지만 잠시 가만히 두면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당신이 할 일은 그 물을 계속 휘젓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과거의 상처를 계속해서 휘저으며 살아갑니다. 그 사람이 했던 말, 그때의 상황을 반복해서 떠올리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그것은 마치 항아리의 물을 계속 휘젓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그만 휘젓고 마음이 가라앉을 수 있도록 내버려 두세요. 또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젊은 수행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과거의 상처를 잊지 못하고 계속 아파하는 것일까요? 스승은 그에게 무거운 자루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것을 들고 산 정상까지 올라가 보세요. 젊은 수행자는 무거운 자루를 메고 산을 올랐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간신히 정상에 도착했을 때 스승이 물었습니다. 그 자루가 무엇이 들었는지 보셨나요? 수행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너무 무거워서 열어볼 생각도 못했습니다. 스승은 자루를 열어 보여주었습니다. 그 안에는 돌멩이들이 가득했습니다. 당신은 이 무거운 돌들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산을 올랐습니다. 당신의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당신을 아프게 하는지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고 그저 그 무게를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붙잡고 있는 상처가 정확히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과 우리가 그것에 부여한 의미를 구분해 보세요. 그 사람의 행동이 정말 여러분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인가요? 아니면 그것은 단지 그 사람의 문제일 뿐인가요? 여러분, 내려놓음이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그 고통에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래된 신발처럼 불편해도 익숙하기 때문에 계속 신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익숙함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고 있나요? 노승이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분노를 품는 것은 누군가를 벌주기 위함이지만 결국 그 독은 우리 자신을 해치게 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미워하며 붙들고 있는 그 감정이 정작 괴롭히는 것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 사람은 아마도 여러분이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모른 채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상처를 내려놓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때로는 앞으로 나아갔다가 다시 그 감정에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완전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방향성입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그 고통에 묶여있지 않기로 결심하는 것, 그것이 첫걸음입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내려놓음은 잊어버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경험에서 교훈을 얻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더 지혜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훈과 고통은 다릅니다. 교훈은 간직하되 고통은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옛 선사가 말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은 지금뿐이다. 여러분, 과거의 상처에 묶여 현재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주변에는 얼마나 많은 아름다움과 기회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그 상처를 계속 붙들고 있을 만큼 가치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행복할 자격이 있고 자유로워질 자격이 있습니다. 한 스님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지금 가장 사랑해야 할 사람이 누구냐? 제자는 여러 사람의 이름을 말했지만 스님은 계속 고개를 저었습니다. 마침내 제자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입니까? 스님은 제자의 가슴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바로 너 자신이다. 내가 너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는다면 다른 이에게 온전한 사랑을 줄 수 없다. 여러분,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감정을 쥐고 계십니까? 그 감정이 여러분을 어디로 이끌고 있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제 그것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용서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다만 더 이상 그 고통에 여러분의 삶을 지배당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손을 펴고 그 무거운 돌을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새로운 것을 붙잡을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과거의 상처가 아닌 현재의 기쁨과 미래의 희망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대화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여정에 평화와 자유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